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양산음식나라조리학원 유튜브 채널 시그니처 쿡입니다. 오늘도 화팅해서 힘차게 시작할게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식조리기능사 종목인 해산물 샐러드 예, 만들도록 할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요구사항과 직업재료 체크해 볼게요. 네, 야채가 넣으면은 반드시 이렇게 찬물에 담궈 가지고 싱싱하게 해줘야 되겠죠. 식업재료 중에 딜이 있거든요. 요 딜도 시들지 않도록 예, 따로 물에 좀 담궈주세요. 그 다음에 조개는 손으로 살짝 씻은 다음에 해감을 하기 위해서 소금물에 담궈 놓습니다. 국물을 넣어서 어두운 곳에서 해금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덮어주시면 훨씬 더 해감이 잘 돼요. 관자나 새우는 흐르는 물에 한번 살짝 씻은 후에 관자에는 얇은 막이 있거든요. 얇은 막을 제거해 줍니다. 관자는 예, 한 삼 등분 정도로 슬라이스 해주세요. 새우는 내장을 제거하셔야 돼요. 이제는 쿠르부용을 만들 건데요. 쿠르부용을 만들 물을 우선 냄비에 담습니다. 채를 재단해 볼게요. 여기서 양파는 두 군데 들어가거든요. 레몬 비네그레트 들어가고 쿠르부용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레몬 비네그레트에 들어갈 양파 예, 반 정도는 빼놓으시고요. 나머지는 채 쓰시면 되겠어요. 레몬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향신료인 올개수잎과 통후추 이렇게 넣어서 끓인 물이 쿠르부용이에요. 여기에 향신료 넣으시고 네, 양파, 레몬, 샐러리, 당근 넣어서 끓인 물에 해산물, 새우랑 그 다음에 관자살, 홍합, 조개 요거 데칠 거예요. 이번에는 레몬 비네그레트에 들어갈 재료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양파 다지겠습니다. 다진 양파는 면포에 담아서 씻은 다음에 매운맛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동안 쿠르부용이 끓고 있어요. 쿠르부용이 끓으면 새우 껍질 있는 채로 데치셔야 돼요. 그 다음에 관자살, 해감된 홍합, 조개 넣어서 데칩니다. 새우는요 익으면 뜨고요, 조개는 익으면 입을 벌립니다. 입이 벌려질 때까지 데치시면 돼요. 단 너무 해산물을 오래 삶게 되면 질겨지거든요. 그래도 완전히 익긴 익어야 되겠죠. 자, 지금 보면 홍합이 입을 벌리고 있어요. 새우도 좀 뜨려고 합니다. 좀 익을 동안에 딜을 다지도록 할게요. 지금 새우 다 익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뜨면은 얘는 익은 거예요. 자, 이렇게 해산물 건져내시고요. 각각의 해산물이 세 개씩이라는 거 꼭 기억하십니다. 한 개라도 부족하면 양이 부족하니까 최대한 양을 많이 살려서 세팅하시는 게 좋겠죠. 오리는 이쁜 모양으로 세 마리가 다 빠지면 이렇게 살리시고, 혹시라도 끊기면요 칼로 그냥 딱 잘라서 다듬으세요. 지저분하게 끊겼다 하면 이렇게 딱 깔끔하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그죠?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해산물은 다 데쳐졌고요. 레몬 비네그레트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올리브오일 두 큰술, 하나, 둘, 식초 한 큰술, 소금 삼분의 일 작은 술, 흰후추. 드레싱이 분리되지 않도록 골고루 저어주셔야 돼요. 자, 여기에 레몬즙 다 짜줍니다. 다져놓았던 양파 한 큰술 정도, 딜, 다진 마늘. 자, 그러면 이제 샐러드를 다듬어야 될 텐데요. 물에 담궈 두었던 샐러드는 물기를 제거해야 되겠습니다. 탱크를 받아서 수분 좀 제거할게요. 자, 한 입 크기로 이렇게 찢어주세요. 한 입 크기로 사방 사 센티미터 정도? 자, 상추는 한 장은 그대로 놔둡니다. 요거는 세팅용으로 사용할 거니까 이렇게 모양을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 놓고요. 나머지는 사용합니다. 여기서 아까 만들어 놓았던 레몬 비네그레트 있죠? 요거를 한 큰술 정도 이렇게 버무려 줍니다. 살짝 코팅될 정도.
드레싱은요, 여러분 미리 드레싱을 해놓으면 식초하고 소금 때문에 숨이 죽거든요. 그래서 제출하기 직전에 레몬 비네그레트 드레싱 버무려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딱 준비하고요. 자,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어 놓았던 상추 한 대를 빠시고요. 네, 버무린 샐러드 둥글게 담습니다. 해산물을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몬 비네그레트 소스를 해산물에 살짝 뿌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산물 샐러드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아시죠?